히브리서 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 또 예수께서 제사장 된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저희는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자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저희 제사장 된 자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을 인하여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제사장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제사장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율법에 의해서 레위 지파가 이루어지도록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론 지파, 레위 지파에서 아론 자손들이 쭉 대제사장을 감당하게 하고 레위 지파들이 제사장 직분을 감당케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제사장의 직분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이 교량 역할을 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어떻게 중간 역할을 하고, 대제사장은 일 년에 한 번씩 속죄제물을 하나님께 드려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 자기의 죄를 먼저 속죄함 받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위해서 갑니다. 하지만 구약을 쭉 공부해 보시면은 이 모든 것들이 나중에 이방인과 같이 드리는 그러한 제물도 같이 포함됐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이 제사장이 계속해서 사람으로 연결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히브리서는 그 제사장 직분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전하게 다 이루어졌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어, 히브리서의 그 초점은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사람, 인간, 레위 지파로 세워졌던 그 제사장과의 비교가 뭐냐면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는 맹세로 되신 제사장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맹세가 되었다는 것은 시편 백십 편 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백십 편 사 절에는 여호와는 맹세하고 면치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하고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맹세, 하나님께서 맹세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멜기세덱의 반차, 반차라고 하면 이 모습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멜기세덱과 같은 모습으로 예수님께서 나타나실 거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라고 합니다. 평강의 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시작됐는지 족보의 시작과 끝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예수님의 예표를 나타나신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맹세로 이루어졌습니다. 그 맹세로 이루어졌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임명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맹세하셨다는 것은 반드시 하신다는 겁니다. 인간의 그 제사장 직분은 레위 지파로 인해서 세워진 직분은 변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맹세하셨기에, 하나님께서 맹세하셔서 이 영원한 제사장을 세우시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님께서 임명하셨고 완전히 다른 땅에서 볼 수 없는 그러한 자가 바로 제사장이 됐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성경 오늘 본 말씀 보면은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언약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이고 은혜로운 의지를 얘기합니다. 하시겠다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 귀가 따갑도록 지금 들으셨을 거예요. 지금 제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다 아실 겁니다. 전에 옛 언약은 외형적인 정결은 하게 만들었습니다. 뭐 몸을 씻으라 그러던 뭐 제물을 어떻게 해서 잘라가지고 어떻게 바치라는 이런 것들이 다 있었습니다. 하지만 내적인 양심의 정결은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마당만 밟더라도 제물만 바치면 다 되는 줄 알았습니다. 경외하는 마음 없이 하나님께 와도 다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마음을, 하나님께 섬기는 그 마음을 다 같이 정결하게 만들기 원하는데 그것이 이루어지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새 언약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바로 그 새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보증이 됐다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바로 보증이 되고 중재자가 되셨다는 것입니다. 이 보증한다는 것은 뭡니까? 보증인의 인격과 생명을 담보로 자신의 행한 말에 대해 보증한, 확인시켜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써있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예수님께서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모든 것들이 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예수님의 생명을 담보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확신함에 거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언약의 보증, 지난주 말씀이 뭐였습니까? 테이블이었습니다. 하나님 집 앞에 다 모여서 먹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secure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보호해 주마. 너희는 내가 보증해서 이제 모든 것을 감당해 주리라고 약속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은 틀림이 없으십니다. 우리 인간 사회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일 신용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여기서 어, 뭐 저라고 치고 <laughs> 제가 뭘 한다고 딱 어, 여러분들 백만 불 드리겠습니다 하면 백만 불 줘야 되는 거예요. 그죠? 아, 이거 괜히 잘못한 일 불, 일 불로 할게요. 일 불 주겠습니다 하면 일 불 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안 주면 어떻게 됩니까? 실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은 언약의 보증이 될 수 없는 자입니다. 여러분, 그게 인간은 보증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이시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빌어서 보증이 되셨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담보해가지고 그 생명으로 이제 아버지 앞에 우리를 present 하십니다. 비록 이제 다음의 얘기입니다. 이 신분의 변화와 수준의 변화를 얘기합니다. 이 사람이 도저히 예수님 믿었다고 하는데, 믿음으로 고백했다고 하는데도 사는 게 영 수준이 변화되지 않더라도 예수님이 담보로 계속해서 이끌어 가신다는, 그게 바로 영원한 제사장의 포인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맹세로 이루어지셨고, 두 번째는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 직분도 갈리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그 영원하다는 게 도대체 왜 그렇습니까? 영원하셔야지만 우리가 신분의 변화와 수준의 변화가 그분께 의지하고 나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영원하시지 않으면, 영원하다는 건 뭡니까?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꾸 여기는 여기서 변하고 저기는 저기서 변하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꾸준하게 나갑니다. 하나님께서 하나씩 원하시는 그 뜻과 계획은 꾸준하게 나갑니다. 영원한 제사장이신 예수님이 계시기에 담보로 우리를 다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그 수준의 변화까지 하나님 자녀로서의 완성을 이루기 위해서 계속해서 우리를 끌고 가신다는 거, 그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당하고 싶지 않아도 당할 수밖에 없는 그 과정을 겪어야지만 하나님 자녀로서의 수준이 올라간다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영원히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께 붙잡고 나가야 된다는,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하셔야지만 우리의 수준이 그만큼 올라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죄인의 신분이었다가 용서받은 죄인, 하나님께서 소위 말하는 의롭다 칭함을 받는 그 신분의 변화는 순식간에 일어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구제를 위해서 돌아가셨구나. 그것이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할 때 그것은 신분의 변화가 금방 일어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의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그 수준의 변화는 한참 시간이 걸린다는 겁니다. 이제 그 차이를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은 신분의 변화가 일어난 것처럼 자기의 가치관과 수준의 변화도 딱 한순간에 변화될 것까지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가 않다는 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믿었을 때 이 신분의 변화와 수준의 변화를 구분하지 못하면은 마치 신분의 변화가 금방 일어난 것처럼 나의 수준의 변화도 금방 변할 것을 착각해가지고 나는 어려움 안 당할 거야, 나는 뭘 해도 어떻게 해주실 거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잘 해주실 거야, 이 착각 속에 삽니다. 그래서 떨커덩하고 어려운 일 당하면 이게 뭔가 하고 헷갈립니다. 그런데 신분의 변화와 수준의 변화, 이 수준의 변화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것입니다. 목표는 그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왜 우리를 구원시켜 주셨습니까?
죄악 가운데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전도 잘하라고요? 전도인으로 만들어주신 거 아닙니다. 하나님을 닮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자로 세우면 전도하는 것은 당연히 나오게 돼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걸 뒤바뀌어 생각해가지고 전도를 잘하면은 마치 수준이 높은 거 생각하는데 꼭 그렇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시간이 흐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제자들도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삼 년 동안 쫓아다녔는데 주님께서 새 언약을 세우는 그 순간에도 제자들은 뭘 생각하고 있었다고요? 누가 높으냐? 나 한 자리 어디 차지하지? 요거 생각하고 있었어요. 변화가 일어나질 않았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끝까지 사랑으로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고 계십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의 신앙은 구원받은 이후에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는가, 거기를 지금 계속해서 이끌어가고 계시다는 겁니다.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고 계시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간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찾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번 주에 계속해서 저희들이 욥기를 어, 묵상하고 어, 큐티를 합니다. 욥기를 보면 고통과 좌절과 어려움이 있는 과정에서도 정말 어, 욥기를 이번엔 다시 한번 쑥 읽으면서 생각하는 것이, 야, 욥은 참 대단한 사람이다. 고통받는 게 싫어서 슬쩍슬쩍 넘어갈 때가 있어요. 아, 욥과 같은 고통은 저에게 더 주지 않으셨으면 해서 빨리빨리 읽어버립니다. 이번에 찬찬히 읽어보니까 욥이 정말 대단한 믿음을 갖고 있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을 그렇게 애타게 찾으며 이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함이 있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 붙들고 나가는 그런 귀한 믿음의 자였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집안에 세상에서 태어났더라도 본인이 나태하고 바르게 살지 않으면 엉망진창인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시켜 주시면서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거듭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원하신 뜻에 움직이지 않으면, 그 뜻을 밝히 알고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우리는 어쩌면은 좋은 집안에 태어났는데 나태하고 맨날 그냥 엉터리 행동만 하고 살다 보면은 믿음의 온전한 자로 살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거룩함 이룰 때까지 하나님 원하시는 그 수준까지 끌고 가신다는 겁니다. 근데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골로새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셨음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심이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이루어져 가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하늘나라의 것을 찾는 그 목표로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그것을 찾을 때 자꾸 땅의 것만 옛날에 살고 살아왔던 그 방법대로 그 수준에 맞춰서 우리를 내려드리면 하나님이 거룩하신 그 수준까지 이끌기 위해서 엄청난 연단의 과정, 징계의 과정을 우리가 걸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얼마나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이 영원하고 하나님의 맹세로 이루어졌다는 것은 성도가 이루어야 할 수준에 도달하도록, 도달하도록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야 만다는 의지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부르시고 택하셨으면 지금 그 수준까지 쫙 올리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버티지 마시기 바랍니다. 버텨서 모르겠습니다. 버텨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뭐 좋은 결과는 안 나올 겁니다. 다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께 손을 들고 주여 하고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우리 사는 인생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병이 났으면 아, 이 병만 좀 낫으면, 뭐 어떤 어, 진급 문제가 있을 때 아, 이 승진만 했으면, 뭐 어떤 시험을 볼 때 아, 그 시험에 합격만 했으면 하고 그거만 딱 바라봅니다. 근데 진짜 그 소원이 이루어집니다. 기도하고 여러분들 열심히 해서 그거 했으면은 그 다음에 쫙 하고 모든 게 잘 풀립니까? 아닙니다. 그 다음에 그 수준에 맞는 또 시험이 나옵니다. 점점 큰 책임이 나온다는 겁니다. 병이 나면 그때 잠시입니다. 그러다가 더 큰 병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병을 낫게 해주셨을 때 정말 주님께서, 아니면 승진했을 때 진급이 되고 어떤 원하는 일에 딱딱 하고 합격이 됐을 때 그 순간은 기쁩니다. 그런데 그 다음이 더 어려운 책임감을 지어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신앙의 발전 단계입니다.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되면 구구단만 외우면 백 점 줍니다. 그렇죠? 구구단만 외우면 백 점 주고, 근데 중학교, 고등학교 갔는데 구구단 외워가지고 아, 나 이는 사, 삼, 삼은 구 해가지고 다 외웠다고 그것 알아줍니까? 아닙니다. 중학교, 고등학교는 또 나름대로의 수준이 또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하나가 다 단계가 있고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의 수준을 이끌어가기 위해서 우리를 쭉 끌어주신다는 겁니다. 결국 깨닫는 것은 신앙의 눈이 하나님께로 집중되어 있느냐, 그거를 우리에게 계속해서 알려주십니다. 제가 이번에 사고, 어, 교통사고를 이렇게 당하면서 그, 그렇게 대파 난 거는 처음입니다. 뭐 사고 나고 이렇게 한 건 처음인데, 처음에는 괜찮은 줄 알았습니다. 근데 교통사고라는 게 한 며칠 지나니까 이게 보통 뭐 엑스레이상으로는 아무것도 부러진 게 없다 그러지만 온몸이 놀랬던 것 같아요. 지금도 보면은 마치 그 시차 적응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와, 그거 신기하더라고요. Body가 놀래긴 놀랬구나. 정신적으로는 I'm okay, I'm okay 하는데 body는 안에서 반응을 보이고 있는 거야. You're not okay. <laughs> 해서 돌아가야 된다는 얘기. 계속해서 지금 몸이 우, 우 가고 있습니다. 만약 십 년 전에 젊었으면 제가 빨리 회복됐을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이 시니어 클럽, 클럽에 조인해보고 보니까 아, 이게 쉽지가 않구나. 한 대 맞으면 이게 한참 가는구나. 그거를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제 어, 생각하는 게 뭐냐면 정말 요, 요 말씀입니다. 예수님과의 대화 시간입니다. 제가 이렇게 하면서 어, 새벽 기도 하면서 제일 즐거워, 즐거운 시간이 언제냐면 저는 기도하면은 앉는 것도 좋고 스-, 전 서는 걸 prefer하고 그 다음에는 엎드리는 걸 좋아합니다. 이 카파트에 다 그냥, 어, 새벽 요때는 의자를 다 치웁니다. 그래서 눕기가 편해요. 꿇어 엎기도 편하고 꿇어 엎으면 그때 주님께서 그 순간순간을 붙들어 주시고 그 과정을 대화하는 과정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아, 하나님 왜? 그게 때로는 불만도 하죠. 하나님, 그 차를 저를 데려가시지 왜? 어, 야, 너 데려가면은 다른 사람 다 데려가야 되는데 그거 되겠냐? 그거 참 힘들 거다. 그런 얘기를 하면서 살려주셨으면 좀 말짱하게 해주시지 왜 이틀 지나니까 이렇게 몸이 힘듭니까? 또 불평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하나 대화하면서 하나님과 그 끈끈한 관계를 또 이어가는 겁니다. 감사하면서 그 감사하지 못하는 제 모습 다시 또 부끄러워서 하나님께 또 회개하고 주여 기회만 되시면 다시 한번 주님 열어주시옵소서. 이 팬데믹 때문에 이렇게 쪼그라들어 있는 저희들의 그 믿음들이 좀 활짝 필 수 있는 문을 열어주시고 복음을 전도할 수 있고 선교 나갈 수 있는 그 길 열어주시고 그냥 엄청난 것을 간구하면서 주님과 대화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정말 그 어려운 순간마다 하나님께 붙들고 계십니까? 세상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가는 목표와 내용을 자꾸 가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세상 자기의 그 자기 생각으로 그냥 살다 보면은 가려져 버립니다. 하나님이 이 순간에 하시는 말씀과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 무슨 수준으로 이끌어 가시는 그걸 싹 가려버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정욕대로 여러분이 생각했던 세상의 가치관대로 자꾸 뭘 이루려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 여기까지는 잘해요. 우리가 시험이 있습니다. 그럼 시험이 있으면 나쁜 친구들이 와서 야 놀자, 공부하지 말고 놀자 하면은 no 하고 딱 거절까지는 잘해요. 아 아니요, 하나님 그거 반대하셨어 하고 no 하는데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그러면 시험 준비하려면 딱 엉덩이를 의자에 붙여가지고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no까지는 해놓고는 덩자 덩자 놀면서 스마트폰 보고 앉아있고 티비 혼자 쭉 보면서 그 다음에 시험 보면 백지 내놓고 있어요. 그리고 누굴 탓하냐? 하나님 탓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그 유혹을 딱 거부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백지를 냅니까? 뭐 이러고 하나님 이제 대화하시면 하나님 알려주시는 거죠. 그렇게 놀지 말고 하나님 말씀 속에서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딱 정말 열심히 주님과 동행하는 그 살, 삶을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영원하셔가지고 지금도 살아있는 자들에게 우리의 간구를 간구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여러분, 관건은 예수님과의 대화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그 대화 없이 아무리 뭐 예배를 드린다 하고 시간을 쪼개가지고 뭐 요걸 했다 그러고 뭐 헌금을 많이 했다 그러고 뭐 했다 그러고 뭐 요거, 하나님께서 지금 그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의 수준을 쫙 이끌어 가실 때 그 시간을 여러분들이 누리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짐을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보면 갈라디아서 육 장을 보시면 너희가 짐을 서로 사라, 아, 서로 지라, 그리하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그 다음 말씀은 각각의, 각각의 짐을 지을지니라 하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상반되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이 앞에 있는 육 장 일 절에 있는 짐은 너무나 큰 짐입니다. 혼자 멜 수 없는 짐을 얘기합니다. 배에 실어야 되는 그런 큰 짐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각자의 짐은 군인들이 져야 되는 그 군장만한, 군장 크기만한 그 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착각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기 짐을 자기가 져야 되는데 그 짐마저도 다른 사람에게 지어주려고 그럽니다. 하나님 그 수준 싫어하십니다. 또 큰 짐이 있는데 마치 자기가 그 짐을 다 질 수 있느냐, 나눠, 나누고 해야 되는데 안 지우고 안 나누고 자기 혼자 끙끙하는데 들지도 못합니다. 여기에 헷갈리는 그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각자의 짐을 지고 계십니까? 그리고 감당치 못하는 짐을 나누고 있습니까? 이것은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이것은 나누도록 해라. 이것은 너의 십자가 아닌 너의 지고 가더라. 이런 말씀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맹세로 이루신 제사장이시고 그냥 영원히 살아계셔서 우리의 수준이 이룰 때까지는 그 정도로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 영원히 하나님과 동행해야 되기 때문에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의 수준을 이끌어 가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것은 여러 성도님들을 만날 때 무슨 어려움이 터지고 힘든 일이 있을 때 꼭 하시는 말씀들이 왜 하나님은 나에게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순간은 바로 무슨, 뭘 얘기하시냐면 하나님께서 초점을 맞추라는 겁니다. 우선순위를 바꾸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다시 정리하고 나가라는 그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그 대화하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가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아직도 예수님이 나의 종이 돼서 내가 필요한 거를 주셔야지, 그래야 내가 믿음이 자라죠, 이렇게 착각하고 계시다면 하루속히 주님 앞에 꿇어 엎드리며 진정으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깊이 생각하는 사랑하는 저희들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누구신가를 영원히 살아계실 정도로 저희들의 주님께서 원하시는 목표가 무엇인가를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진정 저희는 목이 마른 자들입니다. 하지만 영적인 목마름이시지 이것이 세상에 필요한 것을 채우기 위한 목마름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해주시옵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이만큼 살게 해주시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최우선시 둘 수 있는, 가장 top priority로 둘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게 해주시옵소서. 그래야 주님을 사랑하는 고백이 흘러넘치게 하옵시고, 아버지 저희들 잠자리에 들 때는 정말 주님의 그 성실하심을 찬양케 하옵시고, 아침에 일어날 때는 주의 인자하심, 주의 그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눈을 뜨고 생명을 가졌기에 주를 위해 살아가겠나이다라는 그 고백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옵소서. 주여, 그래야 진정으로 이제는 여호와께 감사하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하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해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